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삼 분 메시지 십자가와 경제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팔 절로 구 절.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사람은 경제생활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별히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가장 가치 있는 그러한 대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는 돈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롯 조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태도와 아브라함의 태도에서 우리가 어떤 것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경제생활 원리의 그 대큰 원칙을 어, 발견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롯은 그 아, 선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아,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어, 물이 많고 그 목축이 예, 충분한 그러한 소돔 지역을 선택하였습니다. 아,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 롯이 선택한 이후에 아, 그 남은 그 땅을 그 차지하게 됨으로써 어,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언제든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것입니다. 아, 삶의 현장 속 어디에서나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생활, 이것이 바로 십자가 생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경제 생활보다 하나님을 먼저 선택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한 것이 경제 생활의 대원칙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 십자가 생활은 경제 생활 영역에서 먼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없는 생활은 포기하고 하나님이 없는 영역에서는 죽는 그러한 생활이 바로 십자가 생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라도 그 십자가 생활을 통하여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초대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 겸손과 온유의 멍에를 배우고 익혀서 어, 이 땅에서부터 어, 영원한 생명, 마음의 안식을 누리고 또한 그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한 경제 생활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